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늘의 온기, 하늘의 기운을 전달하는 천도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마다 큰 성과, 큰 성취 있기를 기원드립니다. 오늘은 음, 남편궁, 남편궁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사주를 감명하고 상담을 하다 보면 여성분들이 남자, 남편감을 보는 눈이 조금 음, 대체적으로 보면 남자 보는 눈이 조금 약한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어, 이제 나무로 치자면 나무로 치자면 잎사귀만 이렇게 보는 분들이 있고, 그러니까 얼굴 외모만 보고 껍데기만 보고 보는 경향이 있고요. 또 실속 있는 분들은 음, 잎사귀는 잎은 조금 약해도 뿌리가 튼튼한 사람을 이렇게 찾아요. 그래서 어, 남편, 남자를 고르는 기준으로 예를 들어서 제가 그렇게 드렸는데, 겉모양만 아주 화려한데 뿌리가 하나 있으면 그 뿌리가 하나가 없어지면 그 나무는 아무리 화려하고 예뻐도 고사가 되고요. 조금 잎새기는 약한 듯 하지만 뿌리가 이렇게 튼튼하게 있으면 조금만 맞으면 합당하게 아주 어, 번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그 차이거든요. 그래서 남자 보는 눈, 그 차이를 발견하시면 여러분들이 좋은 음, 배우자를, 아직 결혼을 안 하신 분들은 좋은 배우자를 만날 수 이, 있는 조건에도 해당이 되는 거니까 한번 그렇게 에, 구분을 해보시면 좋겠어요. 그럼 뭐 남자를 볼 때 물론 외모도 보아야 되지만은 그, 그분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라든지 내용이라든지 꿈이라든지 미래적인 어떤 사고방식이라든지, 그리고 끊임없이 어떤 조건을 타다기보다 끊임없이 노력하고 그 노력을 찾아가는 남성이면 남편으로 하면 저는 좋은 남편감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주상의 남편복은 이제 남편이라는 거가 사주 여성한테는 관살이라고 해요. 관살, 관이라고 그러는데 관이 남편이 되는 것인데 사주상으로 하면 관이라는 것은 나를 힘들게 한다는 거예요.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남편이다. 아, 그렇기 때문에 나를 극하기 때문에 나는 나를 힘들게 하는 존재가 이제 남편인 것입니다.
그래서 음, 어, 나를 극해, 나를 아주 힘들게 지치게 해. 그렇지만 또 반대 현상도 있어요. 그런데 관이라는 것은 남자도 되고 국가도 되고 기관, 어떤 테두리, 나를 가두는 것도 되지만은 내가 그 안에 있을 때 안전한 것도 돼요. 그러니까 남편이 남자를 언덕이라든지 내가 활용할 방패막이라든지 이런 용도로 이제 생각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운전을 하면서 법을 또 이렇게 국가에서 정한 법이 있잖아요. 그 법이 관에 해당돼요. 그런데 그 질서를 지키려고 하면 조금 불편할 수 있어요. 어떤 때는. 그렇지만 그 질서를 지, 잘 지키면 나는 안전한 것입니다. 그렇게 이제 관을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겠고, 또 관이라는 것은 우리가 공무원을 얘기하는데, 공무원이라든지 국가 녹을 먹는 사람, 녹봉을 먹는 사람들을 이제 공무원이라고 하는데, 그 국가의 테두리 안에서 안전하게 있는 형태가 아, 좋은 것입니다. 그러면 안전하다는 거, 삶이. 그래서 안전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공무원을 어, 하려고 하는 그 성향이 있고요. 또 운에서, 운에서 약간 내 운이 기복이 있고 불리할 거, 또 직장생활 이렇게 지적질하고 그러면 잘 못 견디는 사람들, 이런 분들은 공직에 들어가면 아주 좋거든요. 군인, 경찰이라든지 공무원을 한다든지 이런 것을 하면 아주 좋은 형태가 돼요. 그래서 남자는 불편할 수도 있지만은 그 테두리에서 그 남편을 잘 활용하면 좋은 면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주상에서는 여성이 조금 약한 듯 하는 것이 좋아요. 여성이 다 일처리도 똑소리 나고 뭐 가정도 똑소리 나게 하고 모든 것을 똑소리 나게 하고 일처리도 다 하잖아요. 그러면 남편 역할이 없어져요. 할 일이. 그래서 여성은 사주상으로 조금 약한 듯 하는 사주가 좋은 사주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성 사주가 너무 강하면 팔자가 세질 수가 있다는 옛날 말이 그 얘기가 그 얘기인 것입니다. 그래서 집안에서 못도 다 받고 뭐 전구도 다 갈고 웬만한 뭐 옷장이고 뭐 혼자 다 하잖아요. 그러면 안 되는 것입니다. 조금 남편의 힘을 빌려서 자기가 설령 그렇게 할 수 있어도 약한 척, 어, 약한 것이 예, 좋은 것입니다. 사주상으로는. 그래야지 남편이 부인, 그러니까 여성, 부인 여성을 약한 대상을 보호하려는 그 기질, 본능적인 그 내면에서 약한 사람을 보호하려는 기질이 내면에 있어요. 그런데 여성이 다 하면 어떻게 보면 부부 생활을 하는데 여성이 다 하잖아요.
그러면 그 남편 역할이 없어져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할 일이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현상이 있으니 조금 지혜를 깨를 써서 선생님들이 조금 내가 할 수 있는데도 남편을 이렇게 잘 활용하면 남편은 자기가 어떤 그 부인이 하지 못한 일을 자기가 하게 되면 아주 기분도 업되고 자기가 아 개선장구처럼 그렇게 해서 더 열심히 부인을 도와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편, 좋은 남편은 부귀와 부귀 영화를 누르게 그 부 기티나는 그런 어, 기질을 가지고 있고, 또 어, 우리가 보이지는 않지만은 그 등급이 있어요. 사주에 또 격이 있어요. 그 등급처럼 어, 여성 사주가 청탁하고 깨끗하고 아주 사주가 순자바지하고 않고 순수하고 아주 깨끗하면, 만약 깨끗하면 좋은 기티나고 그런 사람을 만나게 되고, 사주가 조금 어, 격이 낮고 지저분한 느낌, 좀 복잡하고 풀이가 복잡할 수 있고 또 간살이 혼잡해 있고 이러면 어, 그 남편, 좋은 남편을 만나기가 조금 어려운 것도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사주 중에 사주에 간살이 이제 남자복인데 육이 좋은 기운, 좋은 기운이 있고 또 희신, 나한테 아주 좋은 어떤 작용이 하는 그런 사주에 있다면 나에게 유리한 운이 되는데, 이렇게 되면 좋은 기운이 되어서 남편감이 아주 귀하고 귀하고 아주 나한테 합당한 남편, 기연이라고 그러는데 아주 귀한 남편감이 나에게 나타나고, 그 남편은 나를 알아보는 거예요. 그 사주상으로 아주 귀한 그 내 조건에 합당한 여성을 알아보게 돼요. 그 남자가. 물론 여성도 그 귀연, 아주 귀한 신분의 그 사람을 알아봐요. 그래서 그런 사람을 이렇게 보는 눈이 아주 어, 눈을 뜨는 것이 아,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 그릇을 그렇게 만들어야 돼요. 만약에 내 그릇이 그런 그릇이 아니다 그러면 그런 급으로 늘 내가 말하는 습관이라든지 행동이라든지 음식 먹는 거라든지 걸음걸이라든지 또 말하는 어떤 거라든지 잘 이렇게 나를 잘 다듬으면 그 귀한 사람이 나를 알아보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귀한 남편이, 귀한 남자가 나타나서 어, 내 배우자감으로 앞에 백마탄 왕자가 딱 나타나는 격으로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사주에서 일 점, 일 점 하나의 그 관살, 남편 기운이 하나도 없으면 또 있더라 치더라도 그 관살이 천간에만 있고 뿌리가 없다면, 뿌리가 없는 사주가 되면 남편 기운이 약하면 남편이 힘이 없고 또 하는 일마다 말썽 부리는 거, 또 하는 일마다 남편이 실패하고 또 생각마다 모든 생각을 긍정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늘 부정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늘, 어, 패배감에 이제 젖어 있고 자신감이 이렇게 떨어지고 또 뭘 하는데 게으른, 게을러, 게을러 가지고 아주 그냥 마지못해서 하는 이런 남편을, 어, 두게 돼요. 그래서 남편 똥은 고사하고 남편이 가만히 그냥 자기 일만 했으면 좋겠다. 일만 안 저질러도 일만 안 하고 그냥 뭐든지 하면 부인 입장에서는 불안정하고 불안하고, 어, 그런 남편을 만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혼하고 또 지금 이제 재혼을 해도 그런 남자를, 어, 선택해서 삶이 박복하기 그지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변해야 되거든요. 내가 보는 눈이 남자 보는 눈을 업그레이드 시켜서, 어, 다른 더 성장하는 남자를 이렇게 선택을 해야 되는데 이혼하고 재혼하고 마음이 급하다 보면 또 골랐는데 내 마음이 내가 변하지 않으면 또 그런 사람을 선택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내 마음을 변화시켜야 된다. 그래서 우선 결혼하려는 분들, 그러니까 이제 미혼인 분들도, 어, 남자 보는 눈을 키워야 하고, 또 이혼하신 분들도 조급해 하지 말고, 혼자 사시는 분도 조급해 하지 말고, 내가 그 찾는 사람, 내가 찾는 사람, 내가 찾는 사람의 성향, 내가 꼭 그 나에게 알맞은 사람이 나타날 때까지 기다리시면, 기다려서 찾으면 실수가 없게 돼요. 그런데 내가 조급하게 막 무리해서 하면 또 그런 사람을 만나게 되고, 또 미혼인 경우에도 또 내가 그 아까도 전자에서 설명한 꿈이라든지 미래라든지 자기 그 관리가 잘, 자기 관리를 잘 하는 남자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뭐든지 어, 빈틈없이 잘 해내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어, 보는 눈을 이제 키우시라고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요즘은 이제 시대가 많이 변해서 조금은 다를 수는 있는 내용이지만은 사주적으로, 사주적으로 설명한, 설명을 드리면 그런 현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여기 설명한 내용들이. 그래서 잘 참고하시고, 또 어, 이제 공부만 열심히 하고 모범생인 뭐 여성분들은 그 학교 다닐 때 공부만 열심히 하고 또 학교 다닐 때 조금 공부는 안 했어도 세상을 먼저 안 여성분들은 아주 그 남편을 잘 이렇게 고르고, 공부만 열심히 한 사람들은 어, 착하게 살고, 그러면 또 부모님이 착하게 남자 만나면 안 된다 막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사신 분들은 오히려 남자 고르는 기준이 없어요. 그래서 오히려 어, 나중에 동창회라든지 이런 데 가서 만나보면 그 자기보다 공부도 못하고 조금 부족한 듯한 그 여성분이 신랑을 좋은 남편을 골라가지고 아주 그 동창회에서 막 폼을 잡고 또 그 음식값을 내고 또 좋은 어떤 옷이라든지 뭐 요즘 가방 뭐 좋은 가방을 <laughs> 들고 나와서 그렇게 하면 이제 공부 열심히 하고 그런 분은 집에 오면 아, 그 남편이 초라하게 보일 수도 있고, 그래서 남편하고 부부싸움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것은 내가 그 보는 눈이, 남편 보는 눈이 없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그 남편 보는 눈을, 남자 보는 눈을 미혼인 분들은 좀 키우고, 만약에 이혼을 했다 그러면 남자 보는 눈을 더, 어, 좀 키워서, 어, 전에 만났던 사람이 아닌 사람을 이렇게 만나면 더 행복하고 이제 좋을 것입니다. 그래서 좋은 배우자를 만나서 어, 행복하시기를 이제 기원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